바에 가면은 깔루아밀크라는 게 있어요. 하지만 깔루아밀크를 이제 아주 심플하고 맛있게 간단한 재료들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이제 있어요. 그거를 소개해 줄 건데, 기본적으로 이제 깔루아밀크이기 때문에 우리 카페는 가지 말고 우리 그냥 편의점에서 아메리카노 이런 거 하나 가져오고, 이제 처음처럼 당연히 필요한 거고, 여기에 커피만 너무 들어가면 또 맛이 없어요. 사실 여기 있는 초코우유를 조금 넣어가지고 좀 색다른 이제 깔루아밀크식으로 연상할 거고, 여기 약간 좀 더 커피 느낌을 주시려고 이것도 준비해봤어요. 근데 이거를 하려면은 기본적으로 뭔가 통 하나 필요해. 우리는 깔끔하게 다 보일 수 있는 텀블러로 좀 여기에 똑같이 소주 쫙, 콘트라베이스 쫙, 커피, 이번엔 초코우유.
다른 거.
이게 또 마성의 MSG 같은 느낌이어서 얼음부터 좀 넣어주고 오지게 흔들어. 딱 좋아. 지금 딱 커피향 적당하면서 밀키해. 자, 누가 드셔보시겠어요? 아, 예, 오세요. 예, 손님.
나도 먹자.
아, 예, 감독님 일단 반반 없어요.
어, 반반? 반갈? 반갈. 그래.
아, 일단 한번 드셔보시고. 어때요?
와, 대박.
맛있어요?
완전 맛있어.
맛있어요? 감독님 카메라가 안 보이나잖아요. 감독님 카메라, 아니 맛이 어떠냐고. 맛.
진짜 맛있다.
맛있어요?
어, 딱 내가 좋아하는.
맛있어? 딱 감독님이 좋아하는 맛이야.
아, 내가 너무 좋아하는.
감독님이 좋아하는 맛이 뭐? 아니 선생님 다 드시고 가시면, 아, 아무튼 여러분 꼭 한번 해서 먹어보길 바래요.
아유, 내가 너무 좋아하는 맛이야.